예, 그 중앙일보의 강찬호 논설위원입니다.
누르고.
예, 중앙일보의 강찬호 논설위원입니다. 저는 저 언론인 관점에서 좀 몇 가지 말씀을 드리는데, 그전에 그런 이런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김영복 처장님, 또 유재성 학회장님, 또 사회하시는 강원탁 선생님 비롯해서 이 학계의 어, 저명한 선생님들 모시고 이런 좋은 자리 갖게 된 게 언론에 있는 저로서는 굉장히 영광입니다. 오늘 굉장히 많은 배움을 받고 있고요. 다음에 이제 언론 차원에서 좀 본 것들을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국회 선진화법 평가에 대한 것인데, 제가 그래서 요 가장 이제 사실 그 궁금한 게 지금 언론이라든가 일반에 나오는 그 평, 선진화법 평가는 사실 좀 그렇게 좀 높지가 않은데 점수가 여기서는 이제 양적으로는 충분히 선진화법의 어떤 성과가 있다. 이게 궁금해가지고 제가 이제 원내대표 지냈던 정치인들한테 직접 물어봤습니다. 어, 그분들 얘기는 양이 는 것은 맞는데 성과가 된 것은 이 쟁점 법안에 있어서는 오히려 더 극도의 갈등이 있었고 비생산성이 노출됐다. 그리고 이 양이 는 것도 선진화법 영향도 뭐 없다고는 할 수 없겠지만 오히려 그동안 우리 사회의 전반적인 분위기가 국회 생산성을 굉장히 강조하는 쪽으로, 특히 국회의원들 평가, 언론이라든가 매니페스토 이런 거 평가할 때 정량적 평가, 이 사람이 법을 얼마나 많이 뭐 냈느냐, 뭐 얼마나 입법 성과가 있었냐를 숫자로 따지는 경향이 점점 늘기 때문에 의원들도 굉장히 많이 법안 제출량이 늘어났다는 점. 그래서 그런 것이 이제 그 선진화법이라기보다는 그것은 이제 그러한 그 생산성을 요구하는 어떤 사회의 어떤 움직임 이런 것이 반영된 게 아니냐. 둘째, 그다음 선진화법을 하다 보니까 쟁점 법안이 도저히 통과가 안 되니까 이른바 끼워 팔기가 굉장히 유행을 했습니다. 그 끼워 팔기를 하면 어, 저 큰 쟁점 법안 해결해주는 대가로 야당이 원하는 법안 여러 가지 넘겨주고 또 여당도 반대로 여당이 원하는 것도 해주고, 그러니까 이 끼워 팔기 때문에 또 많은 소-, 소소한 법안들이 통과된 그런 효과도 있지 않았겠느냐. 그래서 이런 측면도 큰 틀에서는 그 저는 이 에, 이번 이 논문에 대해서 굉장히 평가를 합니다만은 이런 그 질적인 측면들 한번 좀 봐주셨으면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어쨌든 간에 이런 선진화법 때문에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언론에 몇 번 나왔던 직권 상정에 대한 그런 부담이 생겨버렸다는 것이죠. 결국은 청와대는 막 재촉을 하는데, 뭐 대표적으로 이제 선진화법이라 하면 십구 대 국회인데, 십구 대 국회 아시다시피 정말 불통과 독주의 상징인 우리 박근혜 청와대에 엄청난 그야말로 입법 압박 속에서 여당이 그 야당에게 이제 그 뭐 나름대로 압박을 하다가 안 되니까 이제 국회 의장에게 달려가 가지고 직권 상정을 압박을 하는 이제 그러한 상황이 계속이 됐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저 오늘도 재미있는 분석을 하셨는데, 그 국회의장의 선출 방식이 재적원 과반수 다수득표라는 것을 하게 되면서 그 의장이 정치적 그 지휘자보다는 조정자 역할을 하게 되는 쪽으로 가는 거 아니냐 했는데, 저는 그 분석이 맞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그 선진화법 체제에서 결국 강창희, 그 다음에 정의화, 그리고 지금 현재 정세균 의장인데, 세 분이 보면은 어, 두, 특히 저 비박, 정의화 같은 경우에 비박이고, 정세균 의장 같은 경우에는 여소야대가 되어서 민주당 주도의 국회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 덜 친노인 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그, 그 왜 그렇게 되었는가? 그것은 선거 과정에서 계파 간의 경합 속에서 그 나름의 타협안들이 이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는 주류의 뜻을 백 퍼센트 반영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후보가 당선이 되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어, 강창희 의장의 경우에도 뭐 친박이신데 이분도 그 나름의 조정자적 역할을 하다 보니까 그 청와대하고 굉장히 그 여러 가지로 마찰이 많아서 지금은 사실 뭐 탈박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볼 때 그 조정자적인 역할이 굉장히 강화되는데 반면에 선진화법으로 인해서 직권상정 압박은 쟁점 법안에 있어서는 굉장히 좀 강해진 측면이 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저는 두 가지로 보는데 하나는 이 여야가 입법함에, 입법에 있어서 그 당 자체의 어떤 정치력을 발휘를 해야 된다. 이 당이 아니고 뒤에 청와대를 의식해가지고 그 청, 이, 저, 입법 협상하다가 청와대 의견 물어보고 청와대가 아, 아직 충분히 않다 그러면 또 계속 밀어붙여갖고 결국 교착 가고 반대로 야당은 뭐 이거 저 유명한 얘기입니다만 여, 여, 야당 원내대표들은 일단 여당 원내대표 만나면 바로 저 민노총, 전교조, 민변 뭐 이런 데 전화 겁니다. 그래갖고는 그쪽에다가 이 정도면 어떻겠냐고 거기하고 또 협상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 원외의 어떤 그 자기의 그 어떤 그 기반 세력한테 굉장히 정치력이 부족을 하고 수렴 능력이 부족한 거, 여기서부터 사실은 그 여야가 이 선진화법이나 직권상정 이전에 그 입법 교섭 능력에 대해서 좀 재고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국회선진화법 자체는 어, 협치의 차원에서 저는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그것은 많은 지금 국회선진화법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던 분들도 그것이 갖고 있는 협치적인 취지에 대해서는 굉장히 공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두 가지 의견이 있어요. 이 첫째로는 우선 국회선진화법에서 가시적 성과는 당연히 동물국회, 폭력국회를 이제 사라지게 한 것인데 그 부분은 더 강화, 그러니까 그 폭력국회를 만든 장본인들에 대해서는 더 아주 확실하게 뭐 강행 규정으로 하여간 그 처벌을 확실하게 할 수 있게 더욱 강화를, 지금도 상당히 근데 이게 이 그 부분이 확실하게 돼 있어서 그 부분은 뭐 또 뭐 저 폭력국회를 없애는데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을 굉장히 보완을 하되 두 가지죠. 하나는 이 오분의 삼 규정을 이분의 일로 이제 축소할 수 있느냐의 문제를 협치의 정신이 서로 간에 이제 전제되는 가운데에서 협상을 조심스럽게 할 수 있을지 요거 하나고요. 그것이 어렵다면 이 패스트 트랙을 지금 삼백 일 이상 가는 거는 좀 너무 길다는 것이, 이것은 뭐 여러 국회선진화법 찬성하는 분들한테 여러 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지금 정의화 의장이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인 법안의 일반적 숙성 기간이라든가 공포가, 공, 공청회, 공포 등을 감안하였을 때 한 칠십오 일 정도로 축소를 하자라고 하였는데, 저는 뭐 이것이 상당히 좀 현실적인 어떤 대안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예.